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천 성인문해학교 늘오름반 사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사회 1단원을 모두 마치고 오늘은 2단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38쪽에 보시면 이 문화와 생활, 이 단원은 작은 소단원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대중문화, 두 번째, 문화의 변동과 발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궁금한 점 궁금해요. 대중문화는 무엇이며 일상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까? 대중문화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대중문화는 우리의 일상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이런 궁금함을 공부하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화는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할까? 어떤 방법으로 변화하고 발전할까? 네, 이런 궁금한 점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그림에 보면 여러 가지 신문들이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동일한 내용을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접할 수 있죠. 그리고 휴대폰을 통해서도 똑같은 내용을, 똑같은 정보를 많은 사람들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의 태권도 도복이죠. 우리의 문화인 태권도가 외국 사람들에게 전파되어서 외국인들이 우리의 태권도를 즐기고 있죠. 이렇게 문화가 이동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중문화, 페이지 40쪽의 대중문화 1. 대중문화의 의미. 대중문화라는 것은 무엇인가? 먼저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중의 의미와 대중이 무슨 뜻인지, 그리고 대중매체의 특징을 알 수 있다. 여기서 대중매체라 함은 대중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정보를 전달해주는 도구를 말하죠. TV 방송이라든가, 그 다음 신문, 잡지, 요즘은 인터넷이 발달하여서 대부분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고 있죠. 이렇게 정보를 전달해주는 도구를 대중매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특징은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대중문화의 의미와, 그러면 대중문화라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특징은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밑에 보면 집안에서 실시간으로 공연을 보는 모습. 우리 예전에는 직접 가야지만 공연을 볼 수 있었죠. 그러면 옛날에는 연극이나 콘서트 등을 보려면 공연장을 직접 찾아가야 했지만 요즘은 공연장에 가지 않아도 실시간으로 공연을 볼 수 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해졌을까요? 우리는 화면을 통해서, TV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연을 볼 수 있습니다. TV나 컴퓨터를 통해서요. 그러면 네, 41쪽입니다. 대중사회와 대중매체죠. 직업, 학력, 재산 등으로 구분되지 않는 다수의 사람을 대중이라 하며, 다수의 사람을 대중이라고 하죠. 문화, 정치, 경제, 교육 등에서 대중이 중심 역할을 하는 그런 사회, 이런 사회를 대중사회라고 합니다. 대중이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사회를 대중사회라고 한다. 대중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동일한 정보를, 똑같은 정보를 대량으로 전달하는 텔레비전이나 인터넷, 신문, 잡지, 라디오, 영화 등을 대중매체라고 한다. 어떤 정보를 전달해주는 도구를 대중매체라고 하죠. 그런 도구에는 텔레비전도 있고 인터넷도 있고 신문, 잡지, 라디오, 영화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대중매체라고 한다. 네. 그러면 대중매체는 수많은 사람이 동시에 같은 것을 보고, 같은 것 보고 듣고 느끼게 함으로써 사회 전반에 걸쳐 영향력을 행사하며 문화를 확산시킨다. 똑같은 많은 정보를, 똑같은 정보를 동시에 같은 것을 보고 똑같이 듣고 함께 느끼면서 영향력을 가진다는 거죠. 요즘 사람들은 대중매체를 이용해 여가를 즐기고 정보를 얻으며 경제활동 및 사회활동에 참여한다. 우리 이번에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이런 대중매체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죠. 학생들은 수업을, 우리도 마찬가지였어요. 수업을 할 수 없는데 동영상이나 또는 줌이라는 실시간 수업이 가능한 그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우리는 코로나 시대에도 이 사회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볼 수 있었죠. 그런 대중매체의 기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대중매체는 대중사회를 유지하고 대중문화를 발전시키는데 필수적인 도구라고 할 수 있다. 금방도 얘기를 했지만 우리 코로나 시대에 모든 것이 멈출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이런 매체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줌으로 수업을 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 사회가 멈추지 않고 유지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면에서는 발전하기도 했죠. 비대면 수업에 관련된 모든 정보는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대중매체가 잘못된 정보를 주기도 하므로 정보의 옳고 그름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워야 한다. 우리 인터넷에 많은 정보가 있는데 그게 있는 정보가 모두 다 바른 것이라고 할 수가 없죠. 잘못된 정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판별할 수 있는 그런 판단력, 그런 힘을 길러야 한다는 겁니다. 다음 대중문화의 의미와 특징 42쪽입니다. 대중문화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사람들은 대중매체에서 많은 정보를 적은 비용으로 그것도 아주 빠르게 얻을 수 있죠. 이렇게 얻으면서 똑같은 내용을 많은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비슷한 생활 양식을 가지고 비슷한 문화를 공유하죠. 함께 가진다. 텔레비전, 인터넷, 영화, 광고, 신문, 라디오 등 대중 매체를 바탕으로 하여 누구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진 문화를 통틀어서 대중문화라고 한다. 다음, 과거에는 특정한 계층만 특정 문화를 즐길 수 있었으나 옛날에는 양반들만 어떤 특정한 문화를 즐길 수 있었죠. 오늘날에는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문화를 접하고 즐길 수 있게 되었다. 대중매체의 눈부신 발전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문화를 확산시킨다. 우리 실시간으로 외국에서 하고 있는 스포츠 경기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공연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했다. 그러면서 문화를 어떤 일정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문화가 세계 방방곡곡으로 곳곳으로 전파되어 나갈 수 있게 되었죠. 대중매체가 발달을 해서.
대중들이 상호 교류를 하며 새로운 대중문화를 형성하기도 한다. 많은 사람들이 서로 교류하면서 새로운 문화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세계 각국에서 불고 있는 한국의 드라마, 음악, K-팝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우리의 음식, 불고기와 김치, 이런 한류 열풍은 대중매체와 대중문화의 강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사례이다. 네, 우리의 드라마, 우리의 음악인 K-팝, 뭐 여러 가지 우리의 것이 세계로 전파되는 것을 볼 수 있었죠. 다음, 오늘날 대중문화는 점점 다양해지고 있다. 대중은 자신의 기호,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맞는 것을 선택하기도 하고 새로운 대중문화를 다시 만들어내기도 하죠. 재창조하기도 한다. 그러나 대중문화가 지나치게 상업화되면, 이런 문화가 너무 상업화되면 삶의 질에 영향을 주고 사람들의 사고가 획일화되는, 이렇게 창작하지 않고 그냥 똑같은 생각을 하고 똑같은 것만 보게 되는 거죠. 이런 것을 획일화라고 하는데요. 창조적이지 않고 너무 획일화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죠. 우리들의 사고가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러면 43쪽에서 생각 따지기 문제를 보겠습니다. 1번 글을 읽고 가장 알맞은 낱말을 보기에서 골라 써봅시다. 대중사회가 있고 대중매체가 있고 대중문화가 있어요. 해당하는 것을 골라보겠습니다. 1번 텔레비전, 인터넷, 신문, 라디오처럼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많은 양의 정보를 전달해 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이런 정보를 전달해 주는 도구를 대중매체라고 하죠. 예, 정보를 전달해 주는 도구를 대중매체라고 한다. 그 다음 2번 사회, 문화, 정치, 경제, 교육 등 사회 전반에서 대중이 중심 역할을 하는 사회를 무슨 사회라고 하죠? 대중사회라고 한다. 그 다음 3번 대중매체를 통해 누구나 참여하고 즐길 수 있게 만들어진 문화를 대중문화라고 하겠죠.
누구나 함께 즐길 수 있는 문화를 대중문화라고 합니다. 그러면 2번 세계에서 유행하고 있는 한류 열풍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발표해 봅시다. 어떤 게 있나요? 우리 한국의 드라마. 우리 작년에도 미나리라는 드라마가 상도 받고 그랬죠. 예를 들어서 미나리. 배우 윤여정 씨가 가서 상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의 음악. K-팝이라 그러죠. K-팝. 우리의 음악. 요즘도 BTS라는 가수들이 나가서 맹활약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의 음식. 우리의 대표 음식이 뭔가요? 김치죠. 중국이나 일본한테 뺏기면 안 되겠죠? 우리의 김치. 그리고 한국의 불고기도 유명해요. 그래서 이런 우리의 것이 우리 주변에 뭐 동남아나 중국, 일본, 저 멀리까지 세계로 미국까지 이렇게 우리의 드라마, 음악, 우리의 음식 이런 뭐 태권도, 예를 들어 태권도도 있죠. 4번 태권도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런 우리의 문화, 한류 문화가 외국에 전파되고 외국 사람들이 우리의 문화를 아주 좋아해 주죠. 그것을 한류 열풍이라고 해요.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은 대중문화의 의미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